안녕하세요, 집돌이야입니다. 오늘은 사상구에 있는 백양산 중턱쯤에 있는 웰빙 숲길에 가볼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제 웰빙 숲길에 가기 위해서 도시락을 사서 돗자리를 챙기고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무더운데 거기는 시원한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가보시죠.
여기 계곡도 있네.
이 초입에 그늘하고 계곡이 있어서 여름에 올만할 것 같긴 하네.
응. 벌레만 좀 없어도.
벌레가 없을 수 있겠나?
산책로가 지금 그래 폐쇄가 많이 됐다 하더라. 공사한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울창한 숲길이라서 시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벌써 많이 나왔어요.
그러게 물놀이 하시네.
<laughs>
웃기도 띄우시고.
그늘이 많다.
응.
네, 여기 그늘이 많아.
무더워도 그래 그늘이 많아 놓으니까 좀 시원하네.
여기는 그냥 그늘이 많아요. 그늘이 많아서 시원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여기 보시면 바람 부는 거 보여요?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 되게 여름에 왜 산으로 가는지 알겠습니다.
여름엔 바다보다 산이지.
진짜 시원하다.
응.
현장 찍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풀들이 무성하게 나서 이 땡볕이 거의 없어요. 다 그늘이야. 대박 시원해. 지금 저희가 운수사 입구에서 내려가지고 한 10분 정도 올라왔는데 거의 다 왔어요. 지금 그 정류장에서 한 300m 거리에 웰빙 숲길이 있다고 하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벌써 그늘진 산길이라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동네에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곳이네, 보니까. 거의 저희 웰빙 숲길 10분 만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캠퍼스라도 신으니까 돌이 밟히니까 아프다.
아프다. 나는 안 아픈데.
역시 운동화를 신어야 돼.
뿅. 그 반대로 반대로. 은색이 밑으로 오게.
여기 웰빙 숲길 도착해서 돗자리 깔고 점심 도시락으로 한솔 도시락 가가지고 도시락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밥 먹고 주위를 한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오늘의 도시락.
한솔 도시락. 우리가 돈 받진 않은, 협찬을 받진 않았지만
한솥 도시락.
내가 찍어볼게.
소리가.
아, 진짜 시원하다. 야, 이 양말 벗고 있는데 진짜 시원하다. 와, 에어컨 튼 것 같다. 그 원래 돗자리 폈던 자리가 개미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테이블로 자리를 옮겨가지고 밥을 먹고 잠깐 쉬고 있는데 잠깐 쉬는 동안 신발을 벗었습니다. 아, 에어컨 켜놓은 것처럼 엄청 시원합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시원합니다. 여러분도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앉아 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아까 저 밑에서 놀던 그 집이네.
사람들이 이 개구리에 대해 사이즈에 대해서 궁금해할 것 같다. 자기 옆으로 한 번만 붙어줄래? 개구리 이런 사이즈입니다. 엄청 큽니다.
8층으로 갔다 여기.
저기 위에 달팽이도 있어. 밥 먹고 나서 한 5분 걸어 올라온 것 같은데 다 왔다.
와, 다람쥐보다 더 큰 도토리다.
도토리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여러분들 다 왔습니다. 여기가 웰빙숲입니다. 이 숲속의 공원이 테마파크를 만든 것 같은. 아, 물론 뭐 엄청나진 않습니다. 야, 이게 숲속에 이런 걸 만들 거라고 생각을 했다니 대단하긴 하네. 여기 진짜 무슨 자연휴양림처럼 꾸며놨다.
응.
아, 여기 사람도 좀 있네.
올라가 볼까요? 웰빙숲 앞에 안에 있는 자연놀이 숲입니다. 방금 우리는 대나무 실로폰이랑 통나무 가야금 그리고 숲 미끄럼틀이 A, B 있는데 저기 뱃살 게이트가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즐거운 등산은 당신의 뱃살 탈출고. 자, 뱃살 탈출해봐라.
자,
30대에서 낀 거가.
자기 해봐라. 여러분도 여기 와서 이거 꼭 해보고 가세요. 여기 뱃살 탈출구랍니다. 뭐? 즐거운 등산은 당신의 뱃살을 탈출구랍니다. 여러분 여기 오셔서 이거 한번 재미를 한번 해보세요. 뭐 60대, 50대, 40대, 30대 못 지나가는 건가요? 30대, 30대에서 뭐, 30대 나왔어. 20대,
30대보다 20대가 더 쉬운데?
<laughs> 10대.
10대는 안 돼.
10대는 안 된다. <laughs> 장인 역시 10대는 아니었어.
20대가 더 넓어, 30대보다.
자, 내가 해볼게. 20대 내가 해. 20대면 돼요, 여러분. 보세요. 20대요. 짜잔! <laughs> 30대. 30대 못 지나가. 30대가 더 좁아. 자기야, 119 불러야 될 수도 있겠다. 근데 사람들이 산행이라고 하니까 이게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많이 안 오는 것 같은데 짧은 곳이지 여기.
그러게.
근데 여기 캠핑존도 있으면 좋겠다. 놀거리는 없지만 일단 조용하다 이거. 사이트가 한 10군데만 있으면 가족들 와가지고 저녁에 밥도 먹고 쓰레기 치우고. 근데 여기가 너무 아깝다. 사상 그 생태공원만 그런 게 있을까. 여기도 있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구청 담당자님 한번 잘 생각해 봐주세요. 여기 이 웰빙숲에도 텐트를 칠 수 있는 텐트존을 한번 만드는 거 한번 아이디어라면 제안해 드립니다.
맞네.
자, 다 왔습니다. 여러분, 백양산 웰빙숲이었습니다. 백양산에 운수사 가는 길에 있는 웰빙숲길, 오늘 어떠셨나요? 일기예보상 엄청 무더운 날이었거든요. 여기는 엄청 시원합니다. 역시 여름에는 산으로 가야 돼요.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 웰빙숲까지 올라가는데 15분에서 20분 사이면 오실 수 있거든요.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두 손은 무겁게 마음은 가볍게 백양산 웰빙숲으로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온다.